아, 안녕하세요. 리딩경제 김피디입니다. 어, 주요 기사, 경제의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먼저 증시입니다. 예, 지금 뉴욕에서 어, 뭐 나쁘지 않죠. 예, 좋은 소식이 왔습니다. 특히 이제 나스닥이 예, 지금 계속적으로 지금 빠지더니만 예, 웬일로 올라왔다. 아, 이유를 보니 예, 일단 인프라 부양안에 대한 부분, 예, 요 대목이 지금 이슈가 크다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기술주 중심들로 굉장히 올라갔다라는 대목들, 대규모 인프라 투자 계획안 발표에 대한 부분, 예, 요걸로 이슈가 된다라는 대목들, 예, 일단은 뭐 법인세 인상, 아, 또 이제 이런 세금에 대한 이슈는 예, 아직 안 나왔는데, 예, 일단 인프라 부양책에 대한 부분으로다가 그동안 빠졌던 것들이 많이 올라와줬다라는 대목. 예, 그래서 특징적으로 어, 오늘 보시면은, 예, 지금 테슬라가 오 퍼센트대 굉장히 올라왔어요. 예, 그동안 많이 빠졌었는데, 예, 육백육십칠 달러 정도. 어, 그리고 이제 나스닥을 추종하는 큐큐큐 같은 경우 일 점 오삼, 예, 애플도 거의 이 퍼센트대, 마이크로소프트도 한 일 점 칠 퍼센트대, 아마존도 일 점 이 퍼센트, 예, 또 이제 페이스북, 예, 이 점 이 퍼센트, 어, 많이 올랐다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쭉 전반적으로 기술주가 주도를 했다라는 대목들, 인텔도 살짝 올라와주고, 예, 지금, 어, 이제 좀 바닥 찍고 좀 올라가는 듯한 분위기가 나오죠. 예, 그래서 나쁘지 않다라는 대목. 예, 그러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이 점 육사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예, 이 점 육 퍼센트 정도면은 이 지수치고 굉장히 많이 오른 거죠. 예, 그래서 아주 아주 크다라는 대목. 반면에 영국이라든지 프랑스, 예, 독일은 어, 보합권이다. 아, 살짝 빠졌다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지금 글로벌적으로 나쁘지 않다. 어, 성장세도 나오고 있고, 어, 그동안 많이 빠졌었고, 뭐 변이에 대한 부분들, 뭐 이런 것들 계속 나오면서 뭐 반영도 된 것 같죠. 예. 그래서 지금 이제 기술주 중심들로, 예, 지금 수급이 몰렸다라는 대목, 예, 여기가 특징적이다라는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관련한 기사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봄철 이동량 증가, 아, 지금 어, 우리나라도 이제 어제 오백 명대였는데, 예, 지금 요게 어, 이제 굳어져 버리면은 예, 오백에서 육백, 칠백 이렇게 또 가겠죠. 예, 그래서 지금 요 대목인데 봄철 이동량 증가, 아, 지금 벚꽃도 피고 막 다닌다 이거죠. 그래서 어, 변이 바이러스도 위험 요인이다. 아, 이제 중요한 게 비수도권이 그렇게 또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다중 이용시설 감염이 많다라는 대목들, 예, 지금 이제 목욕탕, 아, 사우나에 대한 이슈도 있고, 어, 지금 이 고리를 끊어야 된다. 그리고 또 전주에서, 예, 또 이슈가 터졌어요. 그래서 지난번 또 이제 미나리, 예, 또 작업 관련한 부분들, 그래서 지금 세 명에 대한 이슈가 나왔다라는 대목. 예. 그리고 제주도 공항 이슈가 있었죠. 또 이제 신천 이화여대, 예, 그럼 옆에 이제 연대라든지 서강대, 홍대 이렇게 연결돼 가지고 어, 굉장히 또 이슈가 있다. 또 이제 세종시 고용, 어, 고용노동부에 대한 이슈 같이 맞물려 있다라는 대목들, 오늘도 굉장히 또 이슈가 클 것이다 라는 대목들을 예, 또 볼 수 있겠네요. 어, 다음으로 지금 러시아 백신 관련한 기사입니다. 예, 세 번째 코비박 변이에도 효과에 대한 부분 개발자 측 주장입니다. 완전체 바이러스로 제작해 변이 대응 뛰어나다 라는 대목. 예, 그래서 우리나라도 러시아 백신 도입한다고 예, 기사가 또 나왔죠. 예, 그래서 지금 우리 백신은 완전체 바이러스를 이용하는 백신이기 때문에 어, 새로운 변이를 충분히 포괄할 수 있다라고 어, 확신한다 아, 라는 대목. 예, 그래서 지금 이수 앱지스, 바이넥스, 어, 이트론 이아이디 여기에 이제 수급이 들어가고 있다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지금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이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부분들, 또 인도 이중 변이, 예, 브라질에 대한 부분들, 예, 또 이제 독일, 예, 미국, 어, 심상치가 않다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지금 앞으로 화이자 모더나에 대한 부분이 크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지금 이제 또 화이자 거, 어, 또 어린 아이들한테 또 효과가 있다라는 대목, 예, 또 요게 나와졌습니다. 그래서 십이에서 십오 세 청소년의 무려 백 퍼센트 예방 효과, 예, 무조건 들어맞는다라는 대목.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임상 실험을 이천 명 정도 했는데, 예, 백 퍼센트, 예, 내년 학기 시작 전에 전 연령층에, 예, 들어가길 희망한다, 아, 라는 대목. 예. 그래서 화이자가 굉장히 또 히트를 쳐주겠죠. 예, 그래서 지금 또 모더나 또 이제, 예, 관련져서 많이 또 올라간 것 같습니다. 예, 모더나 이슈, 예, 화이자 이슈 굉장히 또 크다라는 대목들, 예, 또 이렇게 또 보-, 보여지겠네요. 예, 그래서 앞으로 백신 치료제 관련한 부분도, 예, 꾸준하게 이제 매출이 나오면서 특히 씨엠오 이제 그룹까지 아주 아주 크다라는 대목들, 예, 이렇게 보여집니다. 예. 그러면서 지금 또, 어, 관심 있는 부분들이, 예, 지금 삼성전자 최고 십이만 원 간다. 아, 증권가에서 말하는 근거 두 가지에 대한 부분. 삼성전자가 어저께 가는 듯 하더니만 결국 빠졌어요. 예, 그래서 야, 진짜 무, 무겁다 라는 대목들. 예, 지금 국민들이 이것만 쳐다보고 있는데, 예, 좀 심각하죠. 예, 계속 지금 일월부터 지금 한 두 달 정도 묶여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다 물려 있다라는 거죠. 예, 요, 요때쯤에. 그래서 실적 발표를 앞두고, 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일단은, 어, 실적은 잘 나올 걸로 이제 예측을 하죠.
그래서 오스틴 공장 이슈로 조정이, 예, 길어졌다라는 대목. 예, 어, 어찌됐거나 반도체 슈퍼사이클 이거는 뭐 기정사실화된 내용이고, 예, 메모리 반도체, 예, 독보적인 일 위입니다. 일, 이 위가 이제 우리나라이기 때문에 크고, 어, 또 이제 스마트폰이, 예, 애플 살짝 이겼죠. 예, 그래서 반도체 영업이익은 삼조 오천억으로, 어, 지금, 예, 사 분기 대비 감소할 전망이다 라는 대목. 예, 그래서 지금 반도체, 예, 세트 사업부가 메워줄 전망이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증권가 목표는 십이만 원까지 간다. 그래서 지금 <clears throat> 시간이 지날수록 매출에 대한 기대감 이런 부분이, 어, 살아있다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지금 요런 기대감에 대한 부분들, 예, 또 이제 디램 낸드에 대한 부분들도 같이 이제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디램 가파른 가격 상승 중에 대한 부분들, 예, 그래서 삼성전자에 대한 부분이, 예, 어느 정도 실적이 나와가지고 주가가 띄워주면은, 어, 또 활발하게, 예, 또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어차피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예, 모아가면 되니까. 예, 그래서 일단 요런 추세다라는 대목을 체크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이월 산업 생산 이 점 일 퍼센트 증가, 아, 지금 코로나 이전 수준으로 회복을 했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요런 대목으로다가 세계 지금 증시가, 어, 안정화를 찾아가고 있다. 어, 또 이제 국채 금리에 대한 부분들, 예, 뭐 발작을 일으키며 빠르게만 안 가면은, 예, 된다라는 부분들, 요게 이제 또 지배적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예. 그래서 지금 일단 이번에, 예, 실적이 이제 쭉 나올 텐데 나쁘지 않아 보인다라는 부분들, 예, 앞으로 그 추이, 예, 같이 또 봐야 되겠는데 우려할 상황은 아니다 라는 대목으로, 예, 체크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지금 에스케이, 예, 독보적 유전자 치료기술 확보, 어, 지금 인수했다는 얘기입니다. 아, 프랑스 이포스캐시, 예, 이십오 년도까지 칠십조 원 전망, 예, 굉장히 크네요. 그래서 지금 씨엠오 사업에 대한 드라이브를 강력하게 건다 라는 대목. 그래서 항체 치료제가 천사백억 달러로 가장 크고 유전자 세포 치료제 시장은 초기 단계다 라는 대목. 예, 그래서 지금 빠른 성장세가 두드러진다. 그리고 론자가 있고, 예, 서모피셔가 있고, 어, 지금 엠앤에이를 통해서 바이오 씨엠오 시장에 진출했다. 어, 지금 에스케이 바이오 사이언스도 있죠. 예. 그래서 에스케이 보시면은, 야, 앞으로 지금 시총 백사십 조, 예, 지금 앞으로 일곱 배 뛴다라고 하는데, 예, 그림을 굉장히 크게 그리고 있어요. 구체적으로.
그래서 에스케이에 대한 부분들, 예, 요것도 어, 굉장히 또 관심이 가는 대목이다, 아, 라는 대목들, 예, 또 요 대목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케이 보시면은 이게 에스케이 바이오팜 때, 에, 반짝 뛰어가지고, 예, 삼십육만 원까지 갔었죠. 이야, 많이 갔습니다. 근데 지금 떨어지다가 다시 지금 올라가는 그림이 연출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기관이 들어오고, 그래서 길게 보면은, 예, 지금 이게 뭐 일단 이십 조 대 건데 일곱 배 더 칠 것이다 라고 이제 그림을 그려놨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얼마나 큰 성장세가 나올지, 예, 일단은 여기저기 문어발식으로 많은 것들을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 성과, 그리고 이제 가장 큰 게 뭐죠? 예, 저는 이제 수소로 또 보여지는데, 일단 에스케이 이노베이션하고 이노베이션이 엘지하고 엘지화학하고 분쟁이 잘 마무리가 된다라고 하면은 이 그림 그려가는데, 어, 좀 순탄하지 않을까라는 대목들, 예, 배터리도 좀 팔면서 그 돈 가지고 바이오 산업으로 또 키우고, 예, 또 지난번 텔레콤 또 이슈 있죠. 인적 분할에 대한 부분들, 예, 이것도 같이 가져갈 수 있을 것이다, 아, 라는 부분들, 예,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그래서 에스케이 그룹주에 대한 부분들, 예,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어, 같겠고요. 예. 다음으로 이제 바이오 관련해서, 어, 유한양행 자회사 이뮨온시아 중국의 오천사백억 규모 기술 이전에 대한 부분. 그래서 지금 쓰리디 메디슨과, 아, 오천사백억 규모의 기술 이전을 체결했다. 아, 그래서 바이오 업종이 지금 굉장히, 예, 지금 침체되어 있는데, 이렇게 이제 구체적으로, 어, 기술 이전, 어, 아니면 이제 바이오 삼상 이제 끝내주는 거, 이런 것들이 나와줘야 된다. 아, 그래야 우리 이제 위상이 나오고, 계속 이제 바이오 시밀러만 할 수 없죠. 예, 그래서 많은 돈이 들어가지만은 그런 쪽도 좀 치고 나가야 된다. 그래서 뭐 이제 알테오젠이라든지, 예, 셀리버리, 이런 굵직한, 어, 지금 바이오 회사들이 기술 이전에 대한 부분들이 언급이 되고 있는데, 일단 유한양행도 좋은 소식이 나왔다라는 대목, 예, 굉장히 그 신뢰하고, 어, 믿음직한 또 회사죠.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예, 체크해 주시면, 예, 좋을 것 같고요. 어, 다음으로 이제, 어, 신소재 우주, 어, 수소 에이아이, 예, 치고 나가는, 어, 기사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한화 같은 경우, 예, 지금 아크 인베스트먼트, 어, 돈나무 언니로 불리는 이런 부분이 지금 우주 이티에프 출시해가지고, 어, 굉장히 지금 돈이 모이고 있는데, 요거 지금 한화에서 하고 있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지금 승계도 잘 이어가는 것 같고, 어, 지금 우주, 태양광, 수소 돈 되는 것 쪽으로 타겟을 잘 잡은 것 같다 라는 대목들. 이제 포스코 같은 경우도 양극재, 음극재, 예, 지금 그린 수소에 대한 부분, 예, 그리고 이제 어제 같은 경우는 특징적으로 그게 나왔죠. 그래핀, 예, 그래핀이 이것도 꿈의 신소재인데 요거를 만들 수 있으면 대박이다. 상용화 시키면은. 예, 그래서 지금 국일제지라든지, 예, 굉장히 수급이 왔다 갔다 하는데 일단은, 어, 신성장 동력으로 이쪽을 포커스를 잡았다. 그래서 지금 여기 칠십만 원까지 갔다가 묶여버렸죠. 예, 그래서 성장 동력이 안 났는데 이번에 좀 튀어줄 가능성이 있다라는 대목들, 예, 일단 그래 보이고요. 그리고 현대중공업은 또 이제 사우디 아람코와 수소사업, 예, 또 이제 로봇 바이오 인공지능 해외기업 인수 추진, 예, 그래서 정의선 부사장 또 이제 야심찬, 어, 지금 전략이 또 보인다라는 대목. 또 효성 같은 경우는 이제 충전소, 수소 충전소로 굉장히 또 뛰었죠. 예, 그래서 세계 최대 액화수소 공장 구축. 예, 그래서 지금 이 언급이 된 네 가지 기업들이, 예, 네 개의 기업들이 아주 지금 새 판을 잘 짜고 있다. 예, 앞으로 성장세가, 어, 좀 두드러지지 않나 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다들 미래는 좋아 보입니다. 돈 되는 사업 타겟을 잘 잡았어요. 예, 그래서 얼마나 또 뛰어줄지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효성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예, 지금 요것도 굉장히 튀었죠. 예, 그래서 지금 오만 원대 있다가 팬데믹 때, 예, 구만 원대까지 갔다가, 예, 지금 이렇게 나왔는데, 일단은 올라가는 그림은, 예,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외국인들이 끊임없이 들어오고 있어요. 예, 그래서 효성그룹에 대한 부분들, 예, 그래서 현대, 예, 중공업에 대한 부분들, 예, 지금 이런 부분도 굉장히 또 크다라는 대목. 그리고 이제 한화, 한화가 지금, 어, 우주항공 국방으로다가 어제 또 굉장히 또 올라졌네요. 예, 그래서 이거는 우주항공 외국인들 요것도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기관도 지금 뭐, 어, 굉장하고, 예, 앞으로 지금 요 이슈가, 어, 클 것이다. 예, 우주항공 수소 관련해서 태양광까지, 예, 이 그룹주들에 대한 상승세, 예, 기대가 된다라고 볼 수 있고요. 어, 포스코 같은 경우도, 예, 지금 이것도 쭉 가는 그림, 예, 오일선 타고 가고 있죠. 예, 이십일선도 그렇고, 어, 이번에, 예, 기회 삼아서 좀 올라가 주진 않을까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일단은 이런 부분들, 예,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다 라고 보여지고요. 예.
그리고 이제 샤오미 이슈입니다. 예, 일 회 충전에 예, 천 킬로미터 주행, 예, 지금 전기차 만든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십 년간 십일조 원 투자. 그래서 이게 샤오미가 어, 싼, 싸다라는 이슈로 굉장히 또 친근하죠. 예, 지금 뭐 다이소 느낌으로. 그래서 지금 무선통신들 차트가 삼백 건 보유, 어, 일 회 충전 천 킬로미터 주행. 예, 그래서 화웨이 바이두 완성차 합작, 아, 텐센트 알리바바도 스타트업 배팅. 예, 그래서 이 전기차가 배터리 만드는 것보다 더 용이하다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샤오미가 나와주면은 전기차 시장 굉장히 예, 내려가지 않을까, 가격이. 예, 근데 중요한 게 뭐죠? 예, 배터리 불나면 안 되겠죠. 예. 그래서 지금 요런 부분들이 잘 정리가 되면은, 어, 굉장히 또 올라가 주지 않을까라는 대목들. 예, 요 상승세에 대한 부분들, 전기차 시장, 어, 그야말로 불이 붙었다 라는 대목들로 이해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바이든 관련해서, 어, 사조 달러 인프라 부양책 꺼낸다라는 대목, 당초 예상보다 일조 달러 늘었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지금 오바마 때 비슷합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쪽으로 부양을 하고 있고, 소득 법인세를 올려서, 어, 돈을 끌어오겠다, 어, 세금 걷겠다는 얘기입니다. 어, 그래서 경제개혁 속도 낼 듯, 예, 지금 뉴딜이라는 게 이제 다 이런 식이죠. 예, 그래서 어, 지금 도로, 교량, 고속도로, 항만, 그래서 요쪽 관련한 주 미국이 뜨겁다. 우리도 들썩들썩하죠. 그리고 주택 보조, 건축 자재, 시멘트 요쪽으로 또 간다. 예, 그리고 노인 장애인 돌봄, 예, 이쪽도 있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제 이제 저출산 대책으로 해가지고, 어, 또 이제 아가용품들이 막 올라갔었는데, 예, 아가방 뭐 컴퍼니라든지, 어, 캐리소프트 등등해서, 어, 이쪽도 복지적으로 또 신경을 쓴다라는 대목들. 전 세계적으로 저출산은 굉장히 문제입니다. 예, 이런 부분들. 그리고 제조업, 통신망, 이건 또 이제 우리 파이브지 또 잘하니까 이런 것들도 연결지어 볼 수 있을 것이다 아, 라는 대목들. 법인세율이 칠 퍼센트 정도 올라간다고 합니다. 이십일에서 이십팔 퍼센트. 어, 트럼프 대통령 때는 삼십오에서 이십일 퍼센트 낮췄다라는 대목들. 예, 십사 퍼센트 낮췄는데, 예, 한 번에 다 못 올리고 한 반절 정도만 올리겠다, 이십팔 퍼센트로. 예, 그리고 고소득자에 대한 부유세, 예, 세율도 삼십칠에서 삼십구 점 육 퍼센트, 예, 한 삼 퍼센트 정도, 예, 올려놓겠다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돈을, 어, 이런 식으로 부양을 하겠다, 어, 그 증세를 해서, 예, 이렇게 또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 나스닥이 좀 많이 올라갔는데, 예, 그동안 이제 만 사천 찍고 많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또 이제 올라가는 그림이 또 연출이 되지 않을까라는 대목들, 요거 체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지난번에 소부장 펀드에서 어, 문재인 대통령이 예, 무려 백 퍼센트에 대한 수익률 받고 뉴딜 펀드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고민되시는 분, 예, 지금 요거 들어가시면 예, 좋을 것 같다. 이틀 만에 오백억 돌파. 예, 이 정부 주도하는데 마이너스 나겠나. 예, 이런 대목이죠. 그래서 이걸 또 몰라서 또 못 들어가는데, 예, 지금 수익이 잘 나고 있죠. 예, 사개은행 이백삼십사억, 배정 물량 오십 퍼센트 소진, 조기 완판 가능성, 이것도 지금 엄청 밀려있네요. 예, 그래서 정부에서 이렇게 주도하는 부분들, 예, 안심이 된다 라는 대목들. 그래서 원금 보존을 추구한다라는 대목들, 예. <laughs> 그래서 이런 또 좋은 상품이 또 있다라는 대목, 예. 요 부분, 예, 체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예, 이것도 오늘, 예, 굉장하겠네요. 예, 지금 그 구매하실 분들은 빠르게 움직여야 될 것이다 아, 라는 대목들, 예, 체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그래서 인프라 계획에 올라갔다라는 대목들, 예, 요 대목이 나왔고, 어, 그리고 핫이슈, 어, 지금 업비트 운영사 두나무, 지금 나스닥 간다라고 했더니만 철회는 했어요. 근데 이게 웬걸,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을 한다라고 합니다. 기업가치 최대 백조 기대, 투자사 지분가치 당연히 올라가겠죠. 지금 비트코인이 칠천만 원 넘고 굉장하게 뜨거워요. 이 쓰임새가 거의 분명해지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 기준으로 칠천백만 원. 이야, 지금 완전히 불이 붙었네요, 진짜. 예, 그래서 지금 이거 <laughs> 지난번, 예, 지금 테슬라, 어, 일론 머스크가 오천만 원대 샀던 것 같은데, 예, 엄청나다. 이 자동차 팔 일이 아니다 지금. 예, 그래서 지금 요것도 이제 어제 상장 폐지에 대한 이슈도 있기 때문에 이상한 거, 예, 이거 사면 안 된다. 쓰임새가 있는 거, 어, 요쪽으로 또 돈이 엄청 몰릴 것이다. 그래서 두나무가 이제 상장이 되면은 어디가 오르느냐, 아, 지금 가장 큰 수혜 카카오. 예, 지금 이게 기사가 잘 안 나오는데, 예, 초대박이다라는 부분들, 예, 일단 간 건 아니에요. 간 건 아닌데, 야, 지금 외국인이 또 들어오고, 어, 지금 돈 냄새가 나죠. 예, 그래서 이 추세가 꺾이지 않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야, 이 지금 오일선 타고 가지런히 가는 거 보십시오. 지난번 포스코 케미칼 냄새가 나는데, 예, <laughs> 전혀 꺾이지가 않아요. 예. 그래서 오일선 위에 다 놀고 있다라는 대목들, 예, 아주 아주 좋아 보입니다. 어, 카카오 액분하고 또 이게 꺾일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 이 그림마저 이 지금 라인 보시면은 너무 가지런합니다.
그래서 요 대목 볼 수 있고요. 또 이제 우리기술 투자, 예, 정말 투자를 잘한 것 같아요. 예, 지금 요 대목도 보시면은 이것도 지금 오천 원대에서 굉장히 길게 횡보했었는데 결국은 이것도 지분 가치에 대한 부분들로다가 예, 지금 구천육백 원이다 라는 대목들. 제가 신성 이엔지도 같이 엮여 있네요. 신성 이엔지는 우리기술 투자 지분을 가지고 있다. 다 줄줄이 사탕으로 조금씩은 올라가 주지 않을까라는 대목들. 그래서 두나무에 대한 부분들 같이 엮여 있다라는 대목, 예, 이렇게 또 이해를 해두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다음으로, 예, 지금 이제 셀트리온 관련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글로벌 투자회사들이 셀트리온을 왜 저평가하느냐. 아, 지금 이게 특이하다. 이게 못 가는데, 예, 또 이제 공매도 집중 타겟이죠. 예. 예, 쭉 이유를 들어보니까, 아, 바이오시밀러 미국 성장에 대한 의구심이 있다. 그래서 목표 주가 반토막을 제시했죠, 지난번에. 예, 그래서 제이피모건은 이십일만 원에 대한 부분, 예, 크레디트 스위스, 예, 지금 십구만 원, 예, 골드만삭스 십이만 원, 모건스탠리 십삼만 원, 예. 그래서 요 대목인데 지금 삼십오만 원대, 예, 지금 요때 지금 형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왜 이런 부분들이 있느냐, 아, 매출이 지금 나오고 있고 허주마, 램시마, 트룩시마가 자리를 잡았는데도, 예, 굉장히 또 의아하다. 아, 렉키로나 유럽 승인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 조건부허가 성공. 예, 이것도 이제 성공을 했죠. 예, 그래서 지금 공매도 갚아야 돼요. 예, 지금 요거 매출 나오고 하면은 또 돈이 몰릴 것 같은데, 일단은 시장, 어, 형성자, 어, 시장 주도자 부분들에 대한 부분도 크겠죠. 일단은 이게 들어와야 되니까 재평가를 받으려면은, 그래서 지금 하나금투에서 사십이만 원 제시를 했는데, 예, 지금 여기 어느 시점에는, 예, 지금 어느 정도 들어와 주지 않을까라는 대목들, 매출이 나오고 실적이 나오고 성장성이 있는데 이거를 방관하는 것도 문제가 되겠죠. 예, 그래서 지금 앞으로 또 중국도 시장 진출을 하고, 예, 이제 전문 경영인 체제로 가는 그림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때 이제 코로나 때 우한 지역 들어가려다 못 갔는데 요거 다시 이제 들어가고 조직 개편하고 간다라는 대목들. 예. 그리고 이제 우리 바이오 업종에 대한 불신이 큰 것 같아요. 예, 여기 보면 신라젠 헬릭 스미스 사건이 나오는데, 예, 그래서 우리 시장에 대한, 어, 지금 임상 실패, 뻥튀기, 예, 뻥장사에 대한 부분이, 예, 인식이 안 좋은 게 있다. 코오롱 티슈진까지 이런 부분들이 있죠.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 정부에서 좀 제대로 감시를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이 찌라시성 기사에 대한 부분들 뭐 될 것이다 해가지고, 예, 이런 부분들 굉장히 또 중요하고, 공매도 또 단속 강화한다라고 또 발언이 나오고 있죠. 예.
그래서 여기 선, 그 선민정 하나 금투의 예, 연구원에 대한 부분도 나오고 있는데, 에, 지금 일라이릴리 단체항체 치료제, 에, 지금 이게 천이백오십 달러에 계약한 걸 감안하면은 렉키로나도, 예, 또 그 부분이 크다. 아, 그리고 이제 변이 특징적으로 우리는 또 영국발 변이에 대한 부분이 또 크니까, 예, 요것도 프리미엄으로 같이 가져간다 라는 대목들, 예, 어, 이렇게 또 이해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일단은 주춤하고 있는데, 예, 결국은, 예, 올라가 주지 않을까라는 대목들, 셀트리온에 대한 부분들, 예, 지금 이것도 일단 올라와 있어요. 올라와 있기 때문에, 예, 이제 꾸준하게 보여지지 않을까. 그리고 쭉 십 년을 보시면은, 예, 불여 칠 년 전에는 이만 원대였던 주식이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그럼 앞으로 십 년 뒤에는 어떻게 될까요? 그거는 이제 각자의 이제 영역인데, 예, 누구도 모르죠. 예. 근데 지금 쭉 그 추진하는 부분들을 보면은 보인다라는 대목들 딱 보이죠. 매출이 지금 이조 원대 형성되고, 렉키로나 되면은 이조가 될지 사조가 될지, 예, 또 십조가 될지 모르는 일입니다. 그리고 이제 계속적으로 바이오 시밀러가 나와주고 또 신약 투자 들어가고, 또 이제 중요한 게 뭐 있죠? 합병 있죠. 합병하면은 또 이제 십 년 안에 또 이제 글로벌 십 대 제약사로 들어가겠다라고 했으니까, 예, 지금 셀트리온의 이 추진력만큼은 굉장히 대단해 보인다라는 부분들, 예, 이렇게 또 볼 수 있겠네요. 예. 어, 그래서 오늘 준비한 내용, 예, 지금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스닥 상승세, 예, 또 인프라에 대한 부분들 굉장히 또 강력하게 어, 구축이 될 것 같다라는 대목들, 그리고 수소, 어, 에이아이, 그리고 우주, 항공, 국방, 예, 바이오 등등에서 어, 이슈가 있다. 그리고 비트코인 이 상장 이슈, 예, 두나무, 요게 지금 오늘 굉장히 핫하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예, 요 대목들 체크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